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까요? 그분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세요. 그분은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악을 용납하실 수가 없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의가 죄를 향하여 나타나는 모습, 그게 하나님의 진노라는 거예요. 역사 가운데 불의가 일어나면 그것 보고 그 문제를 심판하시고 해결하시는 하나님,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깊은 신앙의 생각 속에서 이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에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가면 어떻게 하든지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여러분 얼마나 애를 쓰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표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자녀라는 거예요. 어느 때 하나님이 진노하실까? 하나님을 우상화할 때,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우상으로 만들고 살 때, 그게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을 위하여 구원 계획을 지금 이루어 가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훼방하고 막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 속에는 초인간을 꿈꾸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있으면 부자유해지고 양심이 있으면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니까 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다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우리가 그걸 무시합니다. 버립니다. 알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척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심판이 여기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안 하고 감사하지도 않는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는 것 자체가 심판이에요. 여러분, 감사를 안 하다 보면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허망해지니까 마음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지니까 불안해지고, 불안해지니까 더 큰 우상을 찾아요. 눈에 보이는 것만 찾는, 썩지 않을 하나님을 버리고 썩어질 사람을 찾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반드시 우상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우상을 용납하지 않으세요. 잘못된 줄 알았으면 끊으셔야 합니다.
혹 요즘 하나님의 진노 같다라고 느껴지신다면 그걸 사랑으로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깨달으십시오. 그 안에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있고 엄청난 계획이 있습니다. 그분을 사랑하고 감사하면서 그 사랑을 고백하고 실천할 때 우리의 믿음은 밝은 믿음이 되고 우리의 마음은 밝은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